그날 김할머니의 휴대폰에는 낯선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건강검진 본인부담금 환급 대상자 안내라는 문구. 처음 보는 번호였지만 내용만큼은 기분 좋은 소식처럼 보였습니다. 김할머니는 큰 의심 없이 그냥 안내문 정도려니 생각했습니다. 김할머니는 메시지에 달린 링크를 눌러 상담원과 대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아주 공손하고 친절했습니다. 할머니께서 작년에 건강검진을 받으셨기 때문에 본인부담금 환급 대상이 되셨습니다. 김할머니 이름과 생년월일까지 정확히 알고 있어 그 순간에는 오히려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김할머니는 아, 이런 것도 챙겨주는구나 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상담을 이어갔습니다. 상담원은 환급 절차를 위해 추가 확인이 필요하다며 집 주소와 거래은행을 요청했습니다. 김할머니에게는 모두 일상적인 정보처럼 보여 의심 없이 알려주었습니다. 다음은 환급 처리를 위해 전용 인증 앱을 설치해야 한다고 안내했습니다. 김할머니는 요즘 폰에서의 인증은 흔한 절차라 상담원이 보내준 링크를 누르게 되었습니다. 폰에는 앱 설치 화면이 나타났고 여기서는 인증을 이렇게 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앱 설치가 끝나자 알 수 없는 아이콘들이 스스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상담원이 환급 검증 중에는 화면이 잠시 멈출 수 있어요. 건드리지 마세요. 라고 강조했기에 김할머니는 화면이 잠시 멈추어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지나자 김할머니의 휴대폰은 갑자기 은행 앱을 스스로 열기 시작했습니다. 김할머니는 이상하다는 생각은 들었지만 환급 시스템이 알아서 확인하는 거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잠시 후 상담원은 환급을 완료하기 위해 최종 승인 번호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곧이어 김할머니의 휴대폰에는 6자리 숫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상담원은 이 번호만 입력하면 환급이 바로 처리된다고 했습니다. 잠시 뒤 김할머니의 휴대폰에 새로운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익숙한 은행 알림이었고 금액이 빠져나갔다는 문구였습니다. 환급을 기다리던 김할머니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처음으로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김할머니는 연달아 도착한 알림을 천천히 확인했습니다. 입출금 알림에는 환급금 입금이 아니라 통장 잔액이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